땅종대 돈 연기 끝까지 한번 가보자!
남자들의 욕망을 담은 강남 1970. 그중 김래원의 캐스팅 이유가 독특하다는데요.
레원 씨는 사실은 예전에 제가 한번 구애를 했었어요.
네.
제가 한번 차인 적이 있는데 약간의 의문감도 있고 비열함도 있고
아, 이중적인 모습 운이군요.
굉장히 비열하죠.
네네.
제가 그래서
그렇다면 극강의 액션을 보여준 이민호의 액션 연기는 어떠셨어요?
아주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네.
<laughs> 엄살이 많아요.
아,
발톱까지 빠지며 부상 투혼을 보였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큰 액션을 해서 빠진 게 아니고요.
네.
뭐 식사하러 가다가 빠지고 뭐 이러니까.
주사.
하지만 감독의 폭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제가 상속자 전에 만났을 때 3개월 동안 해병대에 갔다 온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상속자가 뜨면서 중국으로 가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병대를 안 가고.
네.
그런데 이민호 씨 촬영장에서 배드민턴은 왜 친 건가요?
제가 얼굴이 진짜 너무 잘 부어요. 간이 안 좋은지 감독님이 <laughs> 모니터를 보시더니 너 어제 뭐 먹었냐 그러는 거예요.
아, 네. 어,
사실 그 전날 불닭볶음면 먹었거든요.
70년대 제가 알랑드롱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네.
근데 그 알랑드롱을 연상시키는 외모가 있어요. 너는 이제부터 알랑드롱이다 하고 <laughs> 하다 보니까 알랑드롱은 이렇게 부어있지 않잖아요.
네. 날카롭죠.
제가 그래서.
덕분에 민호 씨의 홀쭉한 얼굴.